대단하구만. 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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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 응? 허. 잠만, 이렇게 많이 만들 필요 없었잖아. 쉣. 내 고질병. 마음에 안 들면 고쳐야 된다. 으차. 좋았어. 이씨. 일단 뭐 밤이니까 여기는 뭐, 아니 너무 커. 그렇게 말고요 아저씨. 오케이. 오케이. 잠깐만 나와라. 아니야. <laughs> 아니야, 너 그렇게 말고. 없니 여기? 아닌데? <laughs> 됐니? 됐어. 됐을걸? 모르겠다. 그러고 여길 막아야지. 이렇게. 아니야. 이렇게 막으면 의미가 없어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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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 거미도 못 들어오지. 아, 잠깐만, 거민 들어와야 되는데. 모르겠다. 평화로운 일상 모드가 안 깔려서 내가 지금 아무것도 하기가 싫어. 30분을 버렸어. 이 상태로면 하나, 둘, 셋, 넷. 딱 이건 깨겠다. 그래. 아니야. 이거 왜 앞으로 누르는데 우로 눌리냐? 하, 지쳐가기 시작한다. 나 홀로 마크라. 아. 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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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. 차자, 차자. 됐어. 몰라, 일단 마음에 안 들어도 일단 여긴 어쩔 수 없어. 나중에 영상 끝나고 싹 갈아야지. 참고로 깻모는 안 쓸 겁니다. 쓰는 법은 알지만. <laughs> 솔직히 내가 마크를 몇 년 했는데 쓰는 법을 모른다 하면은 안 되지. 그 문제 있는 거지. 이거 대각으로 올라오니? 이렇게? 좀비가? 혹시 모르니까. 다 부숴. 너도 이제 필요 없으니 부숴. 됐어. 아니야. 좀비가 그렇게 머리가 좋진 않아. 업그레이드 됐어도. 자, 그러면은 사냥을 나선다. 잠깐만요. 너 말고요. 내가 보면 안 될 걸 보았다. 양털 구할 때까지는 조용히 있자. <laughs> 두 칸씩만 더 파자. 내 눈앞에서 저게 진치고 있을 거라고는 생각을 안 했지. 좀비면 다행이지. 저게 있을 줄은 몰랐지. 저게 내 집 입구라서 뭐. 지금 이게 무선 키보드 마우스인데 키보드에 배터리가 다 돼가나? <laughs> 살짝 버벅인다 이거 움직이는 게. 오예, 석탄. 슬슬 떨어질 텐데 여긴 별로야. 저건 안 좋은 석탄일 거야. 하... 근방에 근데 양이 없다. 어떡해? 양 찾으러 가야 되나? 이 위로도 파자. 파는데 creeper 나오면은 뭐 집 넓혀주고 좋겠네. 씨. 대책 없어. 몰라. 그딴 거.
나 대칭병 있나? 그건 아닌데. 횃불만큼은 이렇게 두고 싶어. 아, 못 가. 횃불은 이렇게, 이렇게 두고 싶어. <laughs> 슬슬 나올 텐데. 나왔네. 이러고 있는데 내 눈앞에 creeper 떨어지면 몰라. 죽지만 않으면 돼요. 일단 이렇게 두고. 아, 오랜만에 <laughs> 마크 하니까 왜 이리 재밌냐. 할 말이 없다는 건 옛날이랑 똑같아. 근데 중요한 게 재미는 있는데. 뭐야, 덜 깼네? 재미는 있는데 할 말이 없어. 그게 제일 큰 문제야. 뭐 하냐. 어디서 많이 들었는데 이 말투를. 에라 모르겠다. 마루 따. 따. 유리로 따. 아니야, 그냥 자연 상태로 놔두자. 아, 난 지금 생각 중인데 아마 나가면 creeper가 눈앞에 있지 않을까. 방금 내 눈앞에 빨간 게 있었는데? 잠깐만요. 밝기가 이렇게 해야겠다. 안 보여. 나도 안 보이고 여러분들은 더 안 보일 테고, 맞지? 와, 용감 봐라. 옵시디언 바로 만들 수 있겠는데? 양동이 두 개만 있으면? 마침 해도 뜨고 딱 뗐네. 엔더맨이다. 여기서 봐도 반응하려나? 그렇게까진 멀진 않군.
아이, 차, 차, 헉. 그래, 아직 있군. 나 지금 생각나는 대로, 아니, what? 지금 건축을, 어? 어. 여기 흙으로. 건축, 아니, 그냥 이렇게 파. 됐어, 이러면 자연스러워. 건축을 내가 지금 생각하는 게 아니라 그냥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있는 거야. 아, 이거 어떻게, 아, 됐다. 차, 차. 멀리서도 찾기 쉽게. 차, 됐어. 아이, 됐어. 당장에 문이 없으므로. 이러고 또 여기다 요렇게 유리 다다닥 해야지. 유리? 밖에 creeper 좀 빼야 되니까. 해야지, 당연히. 해야겠지? 타, 타. 양차제 산말. 근데 저러면 낮을 못 찾네. 아니야, 낮에 찾을 수 있을 것 같아. 아이, 나무 나중에 제가 하지. 그보다 양이 먼저야. 추운 지방이니까 양이 많겠지? 그는 그렇게 양을 찾을 수 없었다고 한다.
이거 들을까? 딴따단따 여행 가는 느낌. 가만 들어보니까 좀 신나는 걸 많이 받아야 될 것 같아. <laughs> 이 노래처럼 나도 축 처지고 있어, 서서히. 내가 양 찾아올 때까지 찍는다. 진짜 정, 어? 뭐지? 일단 석탄 캐고. 레벨 6. 그럼 뭐 인챈트를 할 수 있냐? 씨. 너 치면 데미지 들어와. 됐어. 너 고기 주니? 아, 아. 이 새끼는 한 발밖에 안 쏘네 뭐. 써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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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기 안 줘, 씨. 하, 저기 털이라도 양털밖에 입으로 못 만드는데 양털이 양이 없냐? 내 집은? 이 정도면 10개만 하자. 그렇게 멀리 볼 필요 없으니까. 아, 예. 오케이, 좋아요. 양이 없어요. 아까 내가 얘기했던 게 현실이 될 것 같아. 슬슬 밤 아니냐? 에라 모르겠다. 죽으면 새로 짓지 마. 양털 구해와야 돼. 어차피 양털 구할 때까지 이 영상은 계속된다. 물론 시간 제한 때문에, 시간 제한? 한 25분 선에서 최대한 끊으려고 노력 중인데 내가 시간을 못 보면은 좀 늘어. 거의 끝이네 여기.
잠깐만, 내가 고기를 안 들고 왔네. 아, 이런. 천공의 섬이냐. 씨, 계속 떠있는 건 똑같네, 옛날이랑. 양이 이렇게 보기 힘든 거였냐? 하, 왠지 시작할 때 고기가 많더라. 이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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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씨. 뱉어. 양이 없냐, 씨. 양 대신 이놈들 추가되냐? 얘네들 추가되는 대신 동물 수가 주나? 원래 있던? 양 선생님 나와주세요. 양이 없어. 야, 양 찾는 걸로 몇 분 나올까? 저번에 스피러나 할 때는 한 판 하는데 십몇 분 걸리던데. 뭐야 저거. 아씨, 사람인 줄 알았네. 색이 다르더라. 양이다. 양은, 아야, 양고기까지 주니 양이 제일 고마운 동물이 되었다. 근데 저 침 뱉는 동물은 임팔라인가? 뭐지? 양은 가축으로 키워야 되는데 내가 저 집에 동물을 종류별로 모으려고. 양이 더 없네. 딱 4마리? 하, 양 대신 얘네가 많이 나오는 거 맞다니까. 필요가 없잖아 쟤네. 누가 가죽 옷을 입어? 물론 입는 사람은 있겠지만. 신나는 노래 좀 받을걸. 하는데 방해될까봐. 아, 양고기를 그냥 먹어야 돼. 하나 차네. 아, 이런. 굶어 죽겠는데 잘못하면. 내가 왜 먹을 걸 안 들고 왔을까? 바로 앞에 있다고 생각했나? 입구 만들고 끝나서라도 들고 왔었어야지.
자, 지금 밤 돼서 좀비 만나면 나 100% 죽어. 활 잘 쏘더만 저번에. 아니, 베니 맞지? 베니 형이랑 하니까. 어디가 집이죠? 잠깐만요. 최대한으로 할게요. 선생님 집을 못 찾겠어요. 저긴 아니야. 아닐걸? 맞나? 아니, 아니? 맞나? 아? 자, 아, 저기 있다. 근데 아직 밤이 아닌가 봐. 비 오면 시간 개념이 없어지니까. 뭐야. 하, 해, 아. 하이. 모래 많고 유리 되겠다. 사막이 없네, 근처에. 저 정도면 입구 정도는 유리로 되겠지 뭐. 이게 문이야. 절대 부서질 일 없지. 한 칸짜리 몹이 오지 않는 이상 부서질 일은 없지. 됐어. 20분? 아이고, 와, 한 칸은, 아씨, 그냥 먹자. 넘치는 게 동물인데, 침대를 어떻게 만들더라? 오케이. 아이, 잠은 중간에서. 밤이야? 아, 밤이네. 타이밍 딱 맞게 왔네. 그럼 저장 됐겠지? 저장이 됐으면 난 무서운 게 없다. 이건 무섭다.
동굴 탐험이나 해볼까? 따따따따따. 뭐야, 일로 와야지. 차. 차. 좀비 소리 난데? 어허, 못 올라오지? 어이씨, 깜짝이야. 죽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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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. 저기 뭐 있다. 몹 스포너네? 후후, 올라오니? 못 올라오네. 됐어, 철이다. 아, 잠깐만, 곡괭이 안 들고 왔네. 됐어. 몰라. 후후. 나는 재밌는 <laughs> 순간들 한 이틀 찍어야 20분 나올라나? 아, 역시 대단하다. 노잼. 아니, 아이, 하이, 슈바. 됐어. 잘했어. 내가 뭐 하려고 왔니? 잠깐만. 아이, 아이, 아이. 어우, 쉣. 나무야.
네가 필요하다. 그래, 리스폰 되는구나. 이걸 확인하기 위함이었어. 아야. 템이 근데 아직 템이 많이 간소해진 것 같다? 알겠다. 응? 모르겠다. 차, 차. 나무를 구하기 위해 달려갑니다. 아이고 허리야. 그렇지. 용암 있지. 물 많지. 옵시디언 만들 수 있겠는데? 저기가 시작된 데인가 보다. 빠라밤빰빰 빰빰빰빰빰. 아이, 무한 반복하면 안 되겠다. 교차. 전체 반복하고 점프. 그 점프 말고요, 아저씨. 이 점프요. 노래를 바꾸자고. 와, 우리 집 은신된다. 멀리서 보면 모르겠는데? 이게 옵티파인 내가 알기로는 줌이 되잖아. 근데 이 줌 되는 키도 모르겠고 줌 안 되는 것 같아. 같이 깐 게 어차피 적용이 안 돼서. 어이. 아, 이걸 다시 만들게 될 줄이야. 저거 한번 싸움 밀어야겠네. 하... 실수한 거 딱 뜯어가면은, 어? 캐다 말았네? 그러고 보니까 저기 나무가 있는데 나 왜 올라왔지? 안 캐고? 아, 차래. 차가 다 식었어.
이거 먹어줘. 응? 아, 죽을 뻔했다. 그래, 하나 먹으면 돼, 허기. 젠장. 28분이네. 28분이네, 진짜. 아, 뭐 양털은 찾았으니까 오늘 목표는 완수. 했고, 게임 추천 안 오고. 게임 뭐 할만한 게 없다. 로블록스 <laughs> 재밌던데. 그 머더 할까. 뭐 아무튼 일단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영상은 뭐 특별히 아크 모드 적용되면 무조건 내일 다시 마크고요. 적용이 안 되면은 글쎄 언턴트나 해볼까? 언턴트 렉 먹어서 못했잖아 영상으로. 뭐 일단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. 그럼 여기까지 라마나였고요. 다음 영상은 누구랑 같이 올지 모르겠습니다. 마지막 축배. 바이.